네, 안녕하십니까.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 제가 요즘에 고척동이 여기저기서 건물이 올라가는데 이게 개발 붐인가 봅니다. 개발이 되면은 이제 곳곳에서 이렇게 진행되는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이는 요 장면이 지금 오늘 이제 이렇게 펜스 쳐서 공사를 시작했고요. 제가 말씀드린 고척 헤리움 오피스텔이 지금 저기 고척 스카이돔 보이는데 바로 옆에입니다. 그리고 저희 부동산은 네, 예, 저기 보면은 현대부동산 예, 02-2611-8899 예, 위치 저 자리에서 지금 16년째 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보면 저기 보이는 네, 지금 저 자리가 고척 아이파크 지금 코스트코 들어오는 예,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거리 코너가 완전히 예, 요지입니다. 요지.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네, 여러분 이렇게 네, 이렇게 바로 헤리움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지금 또 오피스텔 공사하려고 이렇게 지금 펜스가 쳐져 있으니까 우리 그 고척 헤리움하고 여기 고척 사거리가 완전히 이제 번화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이면은 이제 그 고척 아이파크 2,500세대 정도가 거의 다 이제 입주하면 코스트코, 세무서, 보건소, 도서관 각종 이제 좀 공원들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아무튼 예전에 고척동하고 지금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저 바로 뒤에가 동양미래대학교고요. 네, 예, 저 현대부동산은 바로 저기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번에 또 신구로선이 예, 발표가 됐잖아요. 고척역하고 개봉역 이렇게 두 개 노선이 발표가 됐는데 아무튼 좋습니다. 고척동 아직까지는 어디를 사셔도 좋습니다. 네, 고척 헤리움 상가, 제가 특히 고척 헤리움 상가를 적극 추천하는 거는 네, 보시면 이렇게 전면이 이렇게 다 뚫려 있는 상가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피스텔, 예, 특히 고척 헤리움 저 상가를 제가 추천드리는 겁니다. 저 상가 하나만 똘똘한 상가 있으면 네, 평생 평생은 아니실지라도 네, 일부분은 커버가 될 겁니다. 네, 이상 오늘도 고척 헤리움 상가와 고척동이 이제 이렇게 여기저기서 개발 소식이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고척동 현대부동산, 특히 저희 딸이 저희 209호에 입점해서 부동산 운영하니까요. 예, 임차인은 지금 충분히 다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사시든 매월 월세 따박따박 나올 수 있는 네, 고척 헤리움 상가 예, 적극 추천드리고요. 네, 오피스텔도 지금 회사 보유분 있습니다. 예, 전화 주시면 네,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요. 예, 뭔지 뭐니 해도 지금은 수익형 부동산이 최고입니다. 예, 이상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